네, 이번 시간은요, 아, 패션인들의 고민을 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고자 하는 고민탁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네.
이번 고민탁의 사연 우리 황하나가 읽어주시죠.
그럴까요?
예.
음. 이번 주 고민탁 사연은 좀 사람 사이에 되게 미묘한 갈등에 대한 내용 같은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직장 여성입니다. 중견 패션 회사에서 엠디로 일하고 있고 아직 미혼입니다.
음.
요즘 걱정거리는 제가 일하는 부서의 바로 위 차장님과의 갈등 때문입니다.
어.
저는 회사와 하는 일에 대한 불만은 없는데 사사건건 차장님하고 의견이 충돌하면서 회사도 하는 일도 점점 싫어지고 있어요. 차장님이 우리 회사로 온 건 약 일 년 전이에요. 처음에는 말도 잘하고 사교성이 있어서 호감도 생기고 잘 지냈는데 한 번은 다른 브랜드하고 콜라보레이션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의견이 충돌하면서 서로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사실 그때 의견 차이가 큰 건 아니었는데 차장님이 갑자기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지 뭔 말이 많아 이 여자가.
<laughs> 이 여자가? 이 여자가 이거 붙일 거 아니야?
어, 그쵸? 아마 대충 이런 말을 저에게 해서 황당하기도 하고 기분도 상하고 음, 그때부터 갈등이 시작돼서 지금까지 약 육 개월 동안 사사건건 의견이 충돌하고 있어요.
어.
물론 제가 차장님의 말을 그냥 따르면 되는데 그게 이미 감정 싸움이 돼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지 않는 사태에 이른 것 같아요.
음.
현재 제가 고민하는 건 차장님과의 갈등은 해결 기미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이거예요. 이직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이사님한테 요청해가지고 다른 팀으로 가야 되나? 고민입니다. 좋은 해결책 부탁합니다.
어. 아, 오늘의 고민탁 사연은 이 회사 상사, 상사와의 이 불협화음이 있어서 그러니까요.
음, 차장님 계시지 않나요?
<laughs> 예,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 뭐 지금 결론부터 하면 또 <laughs> 그러니까 어, 우리 B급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니 뭐 이게 업무에 대한 의견 차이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냥 서로 이제 기분이 나쁜 것들을 넘어서 서로 무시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음.
어떻게 해야 돼요?
응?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잘해야지.
아니, 그거 어떻게 잘해요? 응?
아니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술 한잔 하셨다고 공격적으로 예, 묻지 마시고 얘기를 좀 풀어주세요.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이게 만약에 이, 이때 저런 얘기를 들었을 때 그때 바로 치고받고 싸우든 해결을 봤으면 이렇게까지 안 됐을 거야.
그쵸.
음, 근데 치고받으면 안 되고.
이, 이 여자가, 음,
응. 아니 말로.
음.
그러니까 이 여자가 그러면,
음, 그치.
<laughs> 치고받으면 안 되고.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실수는 이 차장님이 하셨어요.
그렇지.
아, 시키면 시킨 대로 하지.
분명히. 음.
뭔 말이 많아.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이 여자가는 요거는 그 회사의 범주 내에서 좀
이건
어, 그쵸.
벗어난 발언이 아닌가 싶고, 그리고 또 우리 사연자가 그 전까지는 잘 지냈는데 그 이후로 사사건건 충돌을 하고 있대요. 이건 사실 본인이 그렇게 충돌을 하고 있는 거거든.
음,
예.
무시하는 거지 서로.
아니, 그 무시, 무시하니까 상대방에서도 무시를 할 수밖에 없고 그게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금 만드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런 경우에는 저 같으면 당연히 네, 팀을 바꿔달라고 해야죠.
<laughs> 선생님, 결론부터 지금, 지금 급한 건 아니니까 본인이 이런 일이
네. 아니요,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토크를 하란 말이야.
있었는지를 한번 해봅시다.
토크를 결론을 왜 자꾸 해결사에 나설라 그래.
아니, 아니, 아니요, 결론 해놓고 이제 토크를 하면 되지.
아니, 그럼 잠깐 주무시고 계시고.
근데 제가 이천팔 년도에 다른 회사에서 이제 법무법인으로 팀장급으로 갔을 때 제 밑에서 이제 그러니까 팀원의 차장급, 그분이 이제 차장급이었는데 과장급이었구나.
음, 네.
과장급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물론 이런 사사건과 충돌은 아니고 업무에 있어서 너무 일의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과장이고 사-, 경력이 꽤 많았는데, 그리고 연봉도 꽤 높았는데, 너무 제가 그 기준을 높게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너무 일이 안 돼서 상당히 저하고 힘들게, 예, 다 좀 지내,
이런 충돌도 좀 있었고,
트러블이 생겼구나.
저, 충돌까지는 안 했죠.
어,
그냥 제가 뭐 이렇게 그게 막 함부로 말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아, 아이,
그건 업무가
음.
근데 안 돼, 아니 근데 그렇지.
모자랐다는 <laughs> 명확한 그게 있잖아.
근데 결국 그 사, 그분하고 나하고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음.
어떻게 했어요?
문제를, 이 문제를 결국은
내보냈겠지 뭐.
제가 직접 내보진 않았지만 일단은 결국 제가 연봉의 결정을 위에다 건의를 드리는데 연봉을 이십 퍼센트 삭감.
어? 삭감?
네. 네, 과감하게 위에다가 건의를 했고, 근데 윗분이 그렇게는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용히 불려다가 이 얘기를 해서 이제 그분이 이제 퇴사하는 걸로
어, 음,
정리가
나갔어요.
처리, 예, 처리됐죠.
됐네요.
어, 그 일을 제대로 못한 게 그게 문제가 됐었군요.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이, 여기도 뭐 감정적인 싸움보다는 그런 일부분에 있어서도 있겠죠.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아니 일단
근데 사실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데, 예, 우리 B급 인생은.
아, 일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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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에 이, 이 여성이 삼 대 중반이면 과장급도 고창 과장 정도는 아니 고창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과장이 꽤 됐,
과장급.
음, 가정.
네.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경력 차이도 그렇게 크게 안 나. 근데 상사로 온 거야.
음,
일 년 전에.
음.
기분이 일단 나빴어 분명히.
음. 근데 초반에는 분위기가
<laughs>
아,
괜찮다고 하- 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게 왔으니까 저쪽에서도 새로 신입이고 신입 뭐 그러니까 새로운 직장에 적응하려고 그냥 막 너스레 떨고 별걸 다 했으니까 괜찮았는데 업무에서 한번 충돌하면서 과거의 그 기억, 저 자리인데 내 자리인데 뭐 이런 이런 기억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지면서 그렇게 감정
네. 음.
어, 원래 빌드업된 감정이 있었다.
싸움으로 가지 않았을까. 그렇지.
음.
그렇지.
음.
내가 봤을 때는 애초에 그런 감정들이 있었어.
음,
내재된 게.
제가 그 회사, 저는 이제 이직을 몇 번 했는데, 한 회사에서 이제 그냥 직급 없이 일반 기자로 이제 활동하고 있다가 저희 팀의 팀장이 있었어요.
네.
네, 저랑 이제 고향도 동향이고 나이 차이도 한 열 살 정도 나고 그래서 이제 그분이랑 같이 이제 일을 하는데 처음에는 분위기가 참 좋았어요.
음, 아,
어, 막 고향 얘기도 하고 뭐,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어, 서로 이제 합을 잘 맞춰서 으쌰으쌰 한번 해보자
훈훈하게.
음,
라고 이제 했는데 이 양반이 일을 안 하는 거야. 일을 해야 되는 포지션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잠자코 있다가 우리가 뭐 특별이나 스페셜을 하잖아요.
음,
근데 마감 날에, 마감 하루 전이 아니고 마감 날에 보-, 본인이 요만큼 할 테니 요만큼 하고 뭐 각자 다 나눴어요.
당일에.
근데 당일에 안 했다는 거예요.
음,
일을. 그래서 왜 안 하셨어요?
와,
라고 이제 되물었죠. 참 그것도 웃긴 거지.
음,
후배가. 그래서 왜 안 하셨어요? 그래서 그랬더니 멋적은 웃음으로 놀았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쌍, 쌍욕을 했어.
할 말이 없네요. 어, 욕을 하셨어요.
어, 아니, 정신 나갔냐고. 그러면서 그 양반도 근데 한 이 개월 있다가 퇴사를 했어요.
어,
음,
제가 뭐 어디 꼼지르고 그러진 않았는데 그걸 윗선에서도 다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
그럴만해 보여요. 어, 그럴만해.
음,
그쵸.
어, 네, 그, 그렇게 일단락이 됐는데 사실 어, 지금 우리 차장님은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둘의 문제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에는 능력에 대한 얘기는 없잖아요. 능력 서로 어떤 게 더 낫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만약에 이 둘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이 봤을 때 능력의 차이가 두드러지게 났다.
음, 예, 의견 충돌인데,
그랬으면 이렇게 안 놔뒀겠지.
음. 근데 저는 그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였냐면 저는 그 이후로 아예 무시를 했어요.
아,
지금 이 상태인 것 같은데?
그 뭐 상사를 음.
어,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무시를 하면 조금 편할 거예요. 근데 의견을 제시를 해야 되고 그 의견과 또 맞춰야 되니까 그 의견을 맞춰야 되니까 이런 좀 충돌이 생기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의견을 내건 말건 무조건 무시를 했어요.
아, 무시를 어떻게 해요? 위에서 지시를 하는데 뭐 그걸 지시사항 어,
예. 지시를 하는 일과 내가 봤을 때 해야 될 일은 그냥 내가 하는 거예요.
아,
굳이 필요 없다 생각 들면 그 일은 안 하는 거고.
그 일을 안 하고
본인이
아니,
한 대
판단한다.
그러니까 그게,
줘먹어야지 저런 건.
어?
<laughs> 한 대 줘먹어야지.
어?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어, 굉장히
힘들죠.
굉장히 힘든 일이지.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 황아나는 혹시 뭐 이런 비슷한 일들은 없었습니까?
근데 저는 이거 봤을 때 사실 그 제가 이런 이제 뭔가 이렇게 열 경륜이 있는 의견도 많이 들어보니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음, 저는 사실 그때 의견 차이가 큰 것은 아니었는데 라고 했잖아요.
음, 어, 어, 음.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 뭐 하지 뭔 말이 많아 이 여자 할 때 멘트도 되게 문제인데 어, 감정 문제 같거든요.
이 멘트가 문제였어.
자기는 일도 좋고 회사도 좋다.
음,
그 그때 트러블 생긴 것도 의견 차이가 큰 건 아니었는데 말을 너무 심하게 하더라.
어.
그래서 감정이 벌어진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제가 이 사람이라면 솔직하게 그냥 그 차장님한테 일부러 잘해주고 막 이렇게 차장님 이렇게 <laughs> 오셨어요.
<laughs> 야, 그거 진짜 오셨어요.
이렇게 한다. 어. 그다음에 막 맛있는 거를 막 드리면서
먹힐까? <laughs>
어.
근데 이렇게 칭찬을 막 한 다음에 근데 저번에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신 건 솔직히 좀 마음에 상처였어요.
아, 그, 아, 만약에 그런 상황이었으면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
네. 얘기를 해야죠. 얘기를 안 하고 있으면 계속 서로의 감정은 계속 더 평행선을 달릴 건데.
어, 음,
근데 이거 지금이라도 얘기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했어요, 저는.
어, 황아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구나.
황아나는 일단은 담판을 지어라. 어떤 어떤 식으로든.
네, 그러니까 이거를 막 나쁘게 솔직히 어떻게 저한테 그런 말을 하실 수 있어요. 막 이렇게 <laughs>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좀 솔직하게 얘기를 부드럽게 해서 감정이라는 거잖아요.
음, 네,
사람끼리 하는 일이고 이게 지금 능력의 문제나 뭐 실질적인 업무적인 게 아닌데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면 얼마나 음,
음, 그래, 힘들어요. 그래요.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이게 음, 정리를 하자면 원래 이렇게 윗사람이 이렇게 삐지면 잘 안 풀려요.
예. 근데
음, 음.
그래요.
이게 어, 같은 공간에서 같은 팀에서 이제 일을 하시려면 차장님이나 우리 사연자분 둘 중에 한 분은 풀어야 돼요.
음,
어, 뭐 숙이든지 아뭐 대판 싸우든지 들어가서 얘기를 한번 풀어서 그때 그 상황을 어, 오해, 오해가 있으면 오해를 풀고 이렇게 해야 되지.
그쵸, 그쵸.
지금 이 상황은 뭐냐면 일적으로 힘든 게 아니고 뭐 예를 들어 차장님이 점심시간에 같이 뭐 감자탕 먹으러 갑시다 그러면 어휴 저거는 맨날 저 지 좋아하는 것만 먹고 아 싫어요 감자탕 이러고 나서 복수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겠. 아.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
아.
아무튼 아, 우리 B급 인생 요런 경험이 좀 많으셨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나는 뭐 이런 경험은 없고 일방적으로 나는 얘기를 해서 복종하게 만들죠.
음, 진짜
음.
아, 복종, 어, 복종하게 만든대.
아이, 늘 말씀드리지만 꼰대. 어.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해결책을 주세요.
어쨌든 <laughs> 어쨌든 이 상황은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을 아니 만약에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한두 한 달 내에 이, 이, 이런 사연이라면 그래 내가 참든 누가 참든 참고 해결책을 그러니까 푸는 방향으로 해결책을 제시를 했을 텐데 지금은 뭐 푼다고 풀어질 것 같지도 않고 골이 깊어서 그러니까 회사가 좋으니까 다른 부서 뭐, 뭐 엠디 그러니까 이 정도 규모의 회사라면 엠디 브랜드가 뭐 여러 개 있을 수 있으니 다른 브랜드 엠디 쪽으로 가는 게 어떨까 저는 싶어요.
음,
그것도
굳이 이거를 맞춰가면서 이렇게 없는 감정 있는 감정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게 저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서로 힘드니까.
예. 너 신청을 해라.
음.
부서 이동을.
음.
우리 태근 형님.
네, 저도 남녀 회사에서 남녀 그 갈등은 쉽게 풀리지는 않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그렇다고
남녀 갈등? 남녀 갈등으로 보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여성분들하고 일을 많이 하긴 하는데 어 남자와 남자 간의 어떤 그 푸는 갈등이 있으면 남자와 남자 간에 푸는 그 방법과 남자와 여자 간의 그 푸는 방법이 조금 어려워요.
음. 음.
그것, 그것도
응.
너무 어려워.
있고, 여기서 이
어.
어렵게
여자가라고 한 거는 약간, 어,
그래 이미 남녀 관- 갈등이 생겼어요.
아니야, 아니야.
비하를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뭐 지금은 본인이 그랬잖아요. 해결 기미가 없다. 그럼 본인이 생각해봤겠죠.
음.
차장님한테도 뭐 아까 말씀하신 황하나가 말한 것처럼 그런 방법도 이미 충분히 고려해봤겠죠. 근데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굳이 그렇게 불편한 자리에 있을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요새 뭐 얼마나 파이어족도 많고 뭐 굳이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할 필요 없잖아요.
음.
네.
아니요, 그 먹고 사는 문제인데.
아니 그러니까 다른 아니 다른 팀으로 가면 되잖아요.
<laughs> 그렇다고 회사를 그만두는 건 그렇고.
그러니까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다른 팀으로
어,
근데
가고.
갈 수만 있다면.
다른 팀으로 이제 부서 이동을 회사에 요청을 하면 그 거기에 대한 문제는 회사가 이 일을 안다는 거예요.
음.
회사가 이 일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쵸.
음.
그리고 나보다 상급자기 때문에.
그냥 그건, 그건 굉장히 유쾌하지 않아요.
네.
뭐 유쾌하지 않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할 필요는 있- 있을까요?
어. 아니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상황을 고려를 해봤을 때 이 상황을 선택했을 때 어떤 나에게 미칠 영향이 있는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회사의 부서 이동을 얘기한다는 자체도 그 정도의 리스크, 리스크는 있다라는 말씀인 거고, 제가 아까 B급 인생 결론 말씀하실 때 <laughs> 불현듯 제가 든 생각이 있는데, 제가 지금 회사에서
음, 네. 음,
어.
요런 분이 한 분 있어요.
어, 정말요?
제가 한번 회의실에서 어, <laughs> 그분이 이제 선배인데 지금 이제 데스크예요.
음. 아,
다른 뭐 <laughs> 데스크인데 한 몇 년 전에 진짜 그 노발대발 씨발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회의실에서 한번 싸웠어요.
오,
누구랑?
저랑 둘이서.
어.
어머.
그러고 나서 제가 그, 그 팀으로 갈 고객이 있었는데 제가 안 간다 그랬어요.
음.
어, 가면 안 되죠.
음.
아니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 팀으로 이제 가서 이걸 좀 맡아달라고
네,
음.
했는데 제가 안 간다 그랬어요.
음.
잘하셨어요.
<laughs> 아니 잘한 건 아닌데 그 정도로 민감하다라는 거죠.
<laughs> 아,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한번 감정이라는 게 되게 무서운 거니까.
근데 저는 요번 기회를 삼아 어, 화해는 쉽지 않을 것 같고 <laughs> 새로운 곳으로 이직도 나쁘지 않다라는 걸
음.
이직이 가능하면
추천드립니다.
어,
이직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 이직이 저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아예. 이, 요즘 같은 시기에 이직하기 쉽지는 않으니까.
아, 그러니까 뭐 그만두고 찾아보는 것보다 오버랩 될 수 있게 이렇게 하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황아나, 아, 좀 묘수를 주세요.
음. 네. 제가 말한 대로 하면 안 된다면서요. <laughs> 안, 안 된다면서요.
아, 아 숙여서 왜 그러세요? 오셨어요?
아, 이러면서 제가, 저는 근데 다들 되게, 어, 이런 상황이나 비슷한 경험을 많이 하셨고, 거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 그 경험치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음,
근데 저는 그래도 좀 노력해보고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한번 노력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아, 이분은 진짜 나랑 너무 다른 사람이고 대화가 되지 않고 내가 감정적으로 이 사람과 풀기 어렵겠구나 하면 그때는 또 좋게 제가 사실 어떤 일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서 너무너무 꿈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다른 부서를 가고 싶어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이게 사실은
근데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사람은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고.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음,
그 말도 동감해요.
사실은 이런 사고의 가장 큰 원인은 지금 이 고민 사연자가 아니라 그 윗사람이거든.
잘은 모르지만. 음.
모든 문제 해결은 윗사람이 키를 쥐고 있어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키를, 그러니까 윗사람이 감정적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밑에는 그거를 어떻게 할지 못해요.
윗사람이 키를 갖고 있다. 음. 그니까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감정을 추스리고 냉정하게 야, 내가 잘못했다.
음.
혹은 이렇게 이렇게 하자.
맞아요. 음.
그러면 사태 해결은 될 수도 있어요.
그니까요.
충분히. 근데
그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죠. 그거 유일한 건 아니고.
최대한 유도를 해보고, 어.
그렇죠. 근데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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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전체적인 조직 구조에서 보면 대체적으로 윗사람이 감정을 숨기고 냉정하게 다가가면 해결책이 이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우리 B급 인생이 옛날에 회사를 다녀봐서 요새 지금 분위기를
맞아요.
아, 그런, 그런가요?
모르시는군요. 밑에서 치받으면 그거 답 없습니다. 요새는
저는, 저는 무조건 술집으로 데려갔는데 요즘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 술집으로 데려가면 뿌리치고 갑니다.
어유.
<laughs> 아, 그래요?
예,
어,
맞아요.
진짜 옛날 방식이라
전 안 먹겠습니다.
어, 옛날 방식이에요.
그런 식으로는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아, 그렇군요.
아무튼 예, 잘 한번 해결해 보시고 어, 저희 멤버들이 말씀드린 요 해결책 중에 하나로 선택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요거 말고 방법이 없어요. <laughs> 다양한 방법, 네, 해드렸으니까 네, 또 사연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